예, 안녕하세요. 금년도 서울시 어린이 청소년 참여위원회로 참여하고 있는 청소년위원 강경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현재 레드분과에 소속되어 있으며 레드분과는 교육정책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분과입니다. 뜻은 R, Revolution, 혁명, E, Education, 교육, D, Division, 나누기, 혁명적인 교육을 실현하고 교육의 핵심적인 내용을 전 국민과 청소년에게 알리고자 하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뜻입니다. 어, 저희 분과에서는 청소년 정치교육의 합의라는 주제명으로 정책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민주시민교육을 적극적으로 시행하여 청소년들의 사회 진출과 후기 청소년들이 겪을 과도기에 다가올 현실에 대해 마주할 때에 부담 갖지 않도록 하고, 또한 민주시민교육을 통하여서 앞으로 어떠한 생각과 의견을 표할 때에 적절한 판단력을 향상시켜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그러한 바탕을 마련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정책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서울특별시 민주시민교육에 관한 조례에 따르면 제오 조 시장이 가지는 민주시민교육 활성화 의무, 제육 조 민주시민교육의 정의와 기본 요소를 다루는 내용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드분과의 활동 내용 중 공개되는 자료나 또는 국가법령정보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더불어 서울시립청소년활동진흥센터에서 이천이십 년 서울시 청소년 이슈조사 청소년 참여와 권리 요약보고서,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에서 매년 실시하는 아동 청소년 인권실태조사, 사회적 합의의 필요성, 서울시 내 보일테일스바흐 협약에 관한 관심도에 따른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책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정치교육에 대한 사회적 합의를 위한 대화를 마련한다는 주제로서 서울특별시 홈페이지에 민주주의 서울 내 온라인 게시판을 신설하여 다양하고 많은 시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할 수 있도록 하고, 그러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서울시 및 참여활동을 하는 관련 청소년들이 힘을 합하여 홍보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게시판 내용을 토대로 서울시와 청소년이 내용을 수합하고 정리하여 안건을 수립하고 그에 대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민주적으로 사회적인 합의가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 청소년 개인이 직접 참여하며 시민으로서 자신의 권리와 의무를 인식하게 될 것이고, 올바르게 행사하는 방법을 학습하게 되어 훗날 여러분들이 신청할 때에 진정한 민주주의의 가치와 참여에 대해 익숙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거권 연령 하향 조정에 따른 청소년의 정치 참여 기회와 의식이 높아지는 추세이니만큼 학교 및 서울시에서 건강한 선거 및 인주 시민 교육을 활성화하도록 노력하고 정말 실용적인 교육을 통해 청소년들의 주체적인 정신과 건강한 의식을 함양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어, 저희가 만든 정책이 반영되었을 때 그때의 기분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만 같습니다. 시기가 시기인 만큼 어느 누구 하나 고생하지 않은 흔적이 없을 텐데요. 그만큼 정말 폭발적인 노력에 대한 성과가 생각 이상으로, 기대 이상으로 높을 것 같고 정말 청소년 참여 활동을 하며 나와 모두가 공감하고 함께 일궈낸 의견들을 보아 그 의견이 반영된다면 망연스럽게도 눈물 없이는 기뻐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소속된 분과가 아니더라도 다른 분과의 정책이 반영되더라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정말 힘들었지만 서로에게 수고했고 고생했다는 메시지 전달하며 의미 있었던 한 해의 추억으로 남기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